오케이. 네, 자, 청주 FCK와 동아FC의 후반전 경기 선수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스코어 2대 0. 네. 하실 말씀 있으세요? 어? 괜찮아. 시청자 한 명도 없어 지금. 네, 전반전 한승민 선수의 두 골로 2대 0으로 앞서가고 있고요. 전반전 종료 직전 한승민 선수의 멋진 헤딩슛. 네, 전 영상에 있으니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부산 해운대 초등학교 해운대구 체육회장기 유소년 클럽 축구 스토브리그 예선 두 번째 경기 청주 FCK와 동아FC의 경기 후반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네, 시작됐습니다. 네, 동아FC 신축으로 시작됐고요. 네, 오른쪽으로 찔러주고요. 자, 윤희준 네, 패스 미스. 동아FC. 동아FC가 전반전보다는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전반전에 뒤쪽에 빠져 있었는데 동아FC 선수들이 조금 더 위로 올라와서 플레이를 하는 것 같고요. 자, 김서진, 구번서. 네, 좋습니다. 두 명을 제치고 김영훈 선수에게 연결. 구번서, 김서진 선수 다시 장시호 선수, 선수 여의치 않자 뒤로 돌립니다. 구번서, 김서진. 네, 아, 좋습니다. 다시 한번 팬텀으로 한 명을 제치고 구번 선수 마무리하나요? 네. 한윤서 선수에게 연결.
네, 뒤쪽에 있는 윤성재, 구본서, 김서진. 네, 사이로 김서진 연결해 주고요. 다시 김예건 받고, 네, 네, 마무리. 네, 아, 네, 좋은 시도였습니다. 김예건 선수가 서너 명을 제치고 한유수 선수에게 연결, 슈팅까지 시도해보는 청주FCK. 동아FC의 골킥. 네, 다시 한번 청주FC 볼 잡고요. 김현수 왼발 슛. 네, 살짝 빗나갔죠. 네. 자, 지금 후반전 시작되고 두 번의 슈팅이 있었고요. 네. 네, 동아FC 골킥. 네, 센터 아웃이 선언되고요. 센터에서 다시 윤성재 선수로부터 시작됩니다. 김영희 선수 볼 받고, 네, 정지우 선수 사이로 좋아요. 자, 마무리. 아, 네, 김예건 구본서. 예, 좋습니다. 김서진 선수까지 연결 잘 됐고요. 자, 다시 한번 구본서, 김예건 슛! 오른발 슛! 네, 그대로 골망을 흔드는 김예건 선수의 멋진 오른발 슈팅입니다. 자, 3대 0으로 앞서가는 청주FCK. 네. 자, 현재 스코어 3대 0이고요. 네, 동아FC. 네. 네, 4번 선수. 네, 길게 연결해주면, 네, 좀 길죠. 청주 FCK 스로인으로 뒤에서 주고받고 올라옵니다. 네, 9번서. 네, 두 명 공간 보고 장시우 선수에게 연결. 네. 다시 본서 뒤쪽에 있는 김서진, 윤희준, 윤성재, 한윤서, 다시 현재 스코어 3대 0으로 청주 FCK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패스 주고받고 구본서, 김서진, 동아FC 선수들이 전반전과는 달리 조금 더 압박을 해주고 있는 느낌이고요. 선수, 네, 김영훈 선수에게 전달했으나 패스 차단당하고, 네, 동아FC는 네, 걷어내고 있습니다. 네, 현재 스코어 3대0. 여기는 부산 해운대 초등학교 예선 두 번째 경기 진행 중에 있고요. 네, 뒤쪽으로 돌리면서 공격 기회를 엿보고 있는 청주FCK 선수. 자, 김서진, 네, 치고 장시호, 구본석, 네, 중앙에서 몰고 가고요. 네, 네, 네. 다시 뒤로 돌리는 청주FCK. 김영호 선수 받고, 네, 사이드, 네, 오프사이드 선언. 네, 다시 청주FCK 볼을 소유합니다. 네, 한윤서, 김예건, 네, 아, 네, 툭 밀어주는 공간 보고 좋은 패스 장시 선수 주고 받았고요. 자, 누구한테 주나? 네, 다시 한윤서 선수에게 뒤로 패스. 네, 좋아요. 방향전환. 김서진 선수 잘 봤어요. 자, 김서진. 네, 김서진. 네. 자, 다시 청주FCK 진영에서 다시 볼을, 네, 장시 선수 주고 받고요. 네네네. 슈팅, 왼발 슛. 네, 조금 슛이 약했던 것 같습니다. 네, 동아FC 골킥. 네. 라인아웃. 네, 김서진 선수. 네, 라인 안에서 던져서 다시 라인 밖에서 스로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스로인 한주 선수에게 연결. 김유준, 네, 한 번 해보고 왼쪽 사이드에 있는 윤성재 선수를 봤죠. 윤성재 선수 받고, 네, 장시호 선수, 네, 한 번에 툭 찔러서, 네, 좋은 패스와 좋은 슛이었습니다. 실패했지만 이런 좋은 공격 기회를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자, 청주FCK 코너킥. 자, 김서진 선수가 올리고요. 네. 네, 수비수 머리 맞고 다시 한번 코너킥. 네, 공이 네, 신기하게 네, 저기 끼었습니다. 네, 플랜카드 뒤에 공이 꼈어요, 순간. 자, 다시 한번 코너킥. 자, 골키퍼까지 올라왔어요, 청주 FCK는요. 자, 코너킥. 아, 다시 한번 동아FC의 수비수 맞고 코너킥. 청주 FCK 세 번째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올렸고요. 네, 다시 네, 다시 청주 FCK 볼. 고시호 선수, 김예건, 구본서 선수, 네, 가운데 잘 받았고요. 네, 사이드 좋은 패스입니다. 네, 구본서 잡고 한번, 네, 그렇죠. 아, 상대 수비수 맞고 다시 청주 FCK 볼. 반대 한 범수, 그렇죠. 김서진 선수 그 사이로 김예건 선수, 네네. 자자자, 수비수가 확실하게 걷어내지 못했어요. 네. 청주 FCK 스로잉 다시 주고갔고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한윤서, 자, 사이드에 있는 윤성재 선수에게 연결. 네. 방향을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공격. 네, 김영훈 선수 언제 여기 있었죠? 자, 9번. 네, 지금 상대방 수비수들이 지금 밀집 수비를 펴고 있기 때문에 뚫어내기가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청주 FCK 코너킥. 자, 이번에는 좋은 슈팅이 한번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올리고요. 구본서 헤딩 골인. 자, 구본서 선수의 멋진 헤딩골로 4대 0으로 앞서가는 청주 FCK입니다. 네, 청주 FCK는 지금 헤딩골만 두 골이 나왔죠. 전반전에 한승민 선수의 헤딩골, 방금 전 구본서 선수의 멋진 헤딩, 멋진 헤더로 네, 4대 0. 자, 동아FC 볼 잡고요. 네, 9번 선수 차단. 네, 그러면 볼 빼앗는 9번 선수. 네, 왼발 슈팅까지. 네, 다시. 네. 동아FC 오랜만에 하프라인 넘어왔는데요. 네, 네, 너무 조금 조급했던 것 같아요. 자, 9번서 김예건, 장지우 선수 빠지고요. 자, 한승민, 박정원, 황준영. 네, 세 명의 선수가 교체로 들어갑니다. 자, 15번, 16번 황준영, 한승민 선수는 5학년 선수들이고요. 네. 동아FC의 반칙. 자, 청주FCK 볼. 황준영, 네, 동아FC. 네, 라인아웃. 다시 청주FCK 볼 스로인입니다. 네. 박정원 선수, 네, 좋아요. 다시 뒤로 빼주고 여유있게. 윤희준. 자, 볼을 몰고 저팀 선수를 보다가 다시 사이드에 김서진. 네, 좋아요. 좋습니다. 황준영, 한승민까지 연결 좋고요. 자, 청주 FCK에서는 계속해서 기회를 엿보고 있죠. 네, 돌리고 우리 측 진영에서 볼을 돌리고 있습니다. 네, 커트. 윤희준, 네, 윤성재. 자, 여기서 네, 좋아요. 잠깐 연결되고 사이드 봐야죠. 네네, 사이드. 그렇죠. 네, 황준영 선수 받고 김재진 선수 들어가고 있었는데요. 아쉽습니다. 자, 다시 한번 네, 공격. 네, 파울이 아닌가요? 동아FC 골킥 선언하는 주심입니다. 동아FC 골킥. 네, 중간에 한현수 선수가 끌어내고요. 네.
몰고 나오면 동아FC. 네. 네, 한 번에 찔러준데 옵사이드 선언이 됐죠.
안 했어요.
옵사이드 선언입니다. 네. 김서진. 네. 네, 절대로 볼을 빼앗기지 않네요. 김서진 선수. 자, 사이드에서 공격 진행. 자, 윤성재 선수입니다. 네네네, 좋아요. 치고 나갔고, 좋아요. 박정훈 선수에게 컨트롤이 좀 길었던 것 같아요. 동아FC 바로 역습. 네, 한승민 선수가 가볍게 끌어냅니다. 한승민 선수가 힘도 좋고요. 현재 5학년 선수입니다. 오늘 두 골을 전반전에 넣었고요. 홍준영, 네, 패스 미스가 있었고요. 다음 동아FC의 스로잉. 네, 뒤로 빼고, 네, 동아FC 계속 걷어내고 있죠. 동아FC는요. 네, 김재현 선수 스로잉. 권윤 선수, 네, 잘 돌았으나 뒤쪽에 수비가 걷어내주고요. 자, 윤희수 선수, 어허, 자, 다시, 네, 네, 청주 FCK 골킥 선언은 주심이고요. 이거 뭐죠? 잠시만. 어허. 연결이 잘못된 것 같아요. 상대방의 슈팅 기회까지 줬어요. 좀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 다시 청주 FC의 골키퍼로부터 선축 한승민 선수 받고요. 자, 사이드에 때려간 선수 보이죠? 네, 네. 아, good 패스. 자, 한준 선수가 네, 잘 받아냈습니다. 한 번에 상대방의 골문 앞까지 연결해주는 멋진 스루 패스가 나왔고요. 네. 김성재 선수 치고, 네, 사이드에 있는 김서진 선수를 봅니다. 김서진 선수, 네, 다시 여의치 않자 한승민 선수에게. 한승민, 네, 치고 나가는 한승민 선수. 자, 2명, 3명 하고 한준선 연결. 한준 선수, 네, 다시 뒤로.
자, 한번 중거리 슛 같은 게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동아FC 스로인. 네, 다시 볼을 청주FC가 소유합니다. 네, 서성기 선수. 네, 윤성재 선수 치고 가다가 마무리까지. 자, 네, 슛! 아, 윤성재 선수의 멋진 슈팅이 또 나왔죠. 3명, 4명 정도를 드리블로 제쳐내고 슈팅까지 깔끔하게 마무리. 윤성재 선수의 좋은 슈팅, 골까지 연결됩니다. 현재 스코어 5대 0. 네. 네. 동아FC 네. 다시 바로 청주 FCK 진영으로 볼이 넘어왔고요. 자, 또 뒤에서 볼을 돌리면서 네. 김서진, 네, 윤희준, 자, 윤성재 선수 다시 한번, 네, 한윤서 선수에게 연결. 네, 뒤로 빙글 돌고 다시 윤성재 주고받고, 자, 여기서 네, 한승민, 네, 패스 미스. 그러나 바로 볼을 빼앗는 한승민 선수. 네, 좋습니다. 윤성재, 한승민, 네, 패스, 네, 차단. 좋은 패스였죠. 그러나 아쉽게 차단당하는 청주FC. 네, 손에 닿은 것 같은데요. 네, 동아FC 핸들링 있었고요. 한승민, 네, 아, 2대1 패스 시도했는데 패스가 약간 미스가 있었습니다. 자, 다시 볼을 네, 청주FCK 스로인이고요.
동아FC 스로인. 자, 여기는 부산 해운대 초등학교고요. 청주 FCK 예선 두 번째 경기 후반전 현재 5대 0으로 앞서가고 있고 4분 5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청주 FCK 볼 다가 네, 한성민, 네, 한윤서. 자, 이걸 좋고요. 네, 제끼고 계속해서 네, 볼을 빼앗깁니다. 동아FC 볼. 네, 아, 너무 길었죠. 네. 방향은 잘 봤지만 너무 긴 패스로 다시 청주 FCK 볼이고요. 한윤서, 권성민, 윤희준,
도시는 유명한 신도시가
김서진. 네.
신도시는
청주 FCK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네, 굳이
사람들이 다 얼마나
공격적으로 나가지 않는 것 같아요. 네, 한윤서까지 연결 좋았고요.
도시는
홍준영, 김서진, 네.
음.
네, 박정원 선수가 홍준영 연결, 네, 센터 쪽에서 공격 시도를 하고 있고요. H 한자 다시 뒤로 돌립니다. 자, 현재 스코어 5대 0이고요. 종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네, 한성민 선수, 네, 치고 네, 나오다가 네, 한 명, 네, 좋아요. 좋은 드리블에 이어서 패스까지 연결해서 청주 FCK 코너킥입니다. 자, 코너킥은 김서진 선수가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고요. 송태섭 선수 골키퍼가, 네, 골키퍼 선수 언제 올라왔죠? 송태섭, 저희 골키퍼 송태섭 선수가 헤더까지 시도했습니다. 네. 급하게 돌아가고 있는 송태섭 선수. 네. 깜짝 놀랐습니다. 송태섭 선수.
자, 다음 다시 청주FCK 볼. 네. 한유자 선수에게 연결. 선수, 네, 중앙에서, 네, 좋아요. 좋은 패스. 윤성진 선수에게 연결. 네, 다시 청주 FCK에서는 계속 사이드 쪽에서 공격기를 노리고 있습니다. 중앙 쪽에 수비가 촘촘하기 때문에 네, 계속해서 사이드를 이용한 공격 진행되고 있고요. 자, 한성민 선수 볼 받고, 네, 한유자 선수까지 연결. 네, 다시 뒤로. 네, 한성민 선수, 네, 좋습니다. 공간 보고, 아, 약간 길었네요. 네, 저렇게 좋은 시도를 많이 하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공간을 보고 찔러주는 패스 길긴 했지만 네, 아주 좋은 시도였던 것 같아요. 동아FC 골킥. 네, 다시 청주 FCK 볼을 소유하고요. 네, 박정원 선수 멋진 개인기로 네, 패스 연결. 네, 좋아요. 한성민, 박정원, 한성민. 네, 쇼 패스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짧은 공간에서 패스들을 아주 잘 해주고 있어요. 자, 후반전 종료. 심판의 휘슬이 불고 5대 0으로 청주 FCK 승리. 청주 FCK는 예선 1경기, 2경기를 승리하고 2승으로 네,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오후 경기는 2시 30분에 진행이 되니 2시 30분에 또 실시간으로 네, 녹음가 할 겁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인사해. 네. FCK 선수들 자, 걸어오고 있고요. 네. 부모님들 선수 인사를 하는 모습이고. 네. 네. 그러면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방송 끝.